현실의 벽은 높았다. 현실을 도피하기 위해 선택한 건 게임이었다. 나는 쉽게 분노했고 삶에 의욕이 없었다. 이런 삶이 지속되다 보니 쉽게 무기력해졌고 예배까지 영향을 미쳤다.
깨어져 버렸고 그 사이에 뭐가 들어왔어요? 죄가 들어왔죠. 그래서 하나님하고 인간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죄다라고 하고, 그 죄 때문에, 근원적 죄 때문에 우리 저 강청들 지금 집에서 보고 있는데 조는 분이 두 분 계시네. 깜짝 놀랐습니다.
오천 원? 이놈의 카드 요금은 맨날 빠져나가. 어? 오천 원? 이건 분명 하나님의 뜻이야. 이건 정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만 같았다. 그래서 정말 행복했다. 아, 일 등 되면 뭐하지? 그래, 일단 하나님이 주시는 거니까 일단 십일조 먼저 떼고. 친구야, 너 뭐 갖고 싶은 거 있다 그랬나? 아니 뭐 별일은 아니고 맥북 프로. 저체 저체 큰 집으로 이사 갈까? <laughs> 내가 너무 한심했다. 뭐 하나 잘하는 것도 없고 그냥 내가 너무 싫었다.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된 걸까? 아무것도 하기 싫어 추천받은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다. 이 와중에 드라마 보고 있는 내 모습이 정말 레전드지만 참 많은 위로가 되었다.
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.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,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, 해질 무렵 우러나는 노을의 냄새, 어느 하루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. 지금 삶이 힘든 당신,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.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별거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 인생은 살 가치가 있습니다.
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. 오늘을 살아가세요. 눈이 부시게.
그랬다. 나는 감사함을 잊고 지금을 망치고 있었다. 돌이켜보면 주위에 감사한 일들이 참 많았는데 지금은 예수님께 길을 묻는 말씀을 통해 예배를 회복하고 있다.
비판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회개하고 일어나고 살아나고 예수님 붙잡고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. 보채세요. 바지끄댕이라도 잡으세요. 떼쓰세요. 온라인으로 예배 드린다. 영이 자꾸 침체될 때 예수님도 여러분 안에서 주무시게 만들어서는 안 되는 거죠. 예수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. By 최병락.
말씀이 나를 살렸다. 이제 내 삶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감사를 누리며 열심히 살아가 보려 한다. 하나님, 이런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내 주 되신 여호와를 찬양합니다.
Yeah. 다시 돌아왔지. 내 이름 중 감사를 뽐내. Whoa. They call it 불평쟁이 스탄들 바빠지는 중 기도와 말씀 붙들고 묵상. 오 하나님, 이제 매일 감사하며 살게요. Whoa. 좋은 공동체를 주심에 감사해 주님께 영광. 헌하자 만하지 않심의 순간 열심히 첫사랑과 같이 하나님이 감사 안 잊고 열심히 살게요. 새 생명 얻은 기분 thanks 일으킨 감사 효과.
화려한 성령이 나를 감쌌네. 성령이 감싸면 감사해. 불평 따윈 없어. Yeah. 불 꺼진 몬당에 홀로 남아서 성령의 충만한 현준이 감사하네. 너 쓰러질 때까지 주위에 춤을 춰.
야, 교회 안에서 그렇게 하면 어떡해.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데서.